마음이 어둡고 괴로울 때 주님 예수님을 나 생각해요. 머리 뚫고 쫓아 없으시던 혼자 기도하시던 주님 생각해요. 주님만 섬기며 따르기로 한다. 세상이 주님 모든 괴로움 버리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기를 원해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기 원해요. 주님만 섬기며 따르기로 한다. 세상이 주님 모든 괴로움 버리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기를 원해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기 원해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어둡고 괴로울 때 주님을 생각합니다.
주님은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홀로 장소를 정하시고 그 장소에 때로는 어둠 밤에, 때로는 새벽 미명에 그 자리를 찾으시며 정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과 같이 우리도 그 본을 본받아서 정말로 모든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20절부터 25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에 고기가 죽고 그 물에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아멘. 자, 제가 육아를 해보니까 이제 점점 아이가 처음에는 이제 말도 잘 듣고 그랬는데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말을 잘 듣지 않죠. 그래서 말을 잘 안 들으니까 이제 때로는 맴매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원래 너 자꾸 이렇게 하면은 맴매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이가 이제 순종을 하면은 더 이상 맴매를 들지 않죠. 그런데 막 몇 번을 얘기해도 세 번을 얘기하고 10번을 얘기해도 이야기 듣지 않고 너 맴매한다 하는데 그냥 그것을 위협으로만 생각하고 진짜로 하지 않을 거라고 이제 생각할 때, 예, 그럴 때 이제 진짜로 맴매를 하게 되죠. 그래서 <laughs> 결국에는 말로 해서 안 들으면 맴매를 하게 되고요. 한 대 맞고 또 하면 다행인데 한 대 맞고 뭐 반항을 하거나 뭐 또 막 더 자지러지게 뒤집어지고 막 이제 이렇게 하면은, 예, 세 대고 네 대고 또 이제 더 맞게 되는 것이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뭐 그 조그만 아이를 때릴 때가 어딨냐 뭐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네, 가끔 손바닥을 때려줄 때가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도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도 야간 자율학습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때마다 이제 어떤 친구는 자는 친구도 있고 그리고 또 만화책을 보는 친구도 있는데 이제 학기 초에 어떤 학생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걸려서 이제 나와 이렇게 해가지고 밖에 나와서 맞는데 이게 맞는데 끊이지가 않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숨죽이면서 그 맞는 소리를 세봤더니 300대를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나중에 선생님이 이제 300대를 다 때리고 나서 이 몽둥이를 집어던지면서 이 멍청한 녀석아, 그만 네가 중간에 쓰러지면은 내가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네가 안 쓰러지니까 계속하잖아! <laughs> 이렇게 하면서 실컷 때려놓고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오늘 이 성경 본문을 보니까 이 바로가 내 백성을 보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죠. 그러니까 너가 내 말을 듣지 않았으므로 말미암아 이제 내가 너에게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하수가 피가 되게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일강이 저주로 말미암아 피에 물들게 되는 이 첫 번째 재앙이 닥쳐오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이 일로 말미암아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바로가 이렇게 재앙을 당하는 이유는 교만해서입니다. 그런데 그 교만이 뭔가 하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는 그 모든 행위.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는데도 그 이야기를 듣지 아니하고 그리고 여호와가 어떤 분이신지 알지 않는 그런 행위, 알지 못하는 그런 삶들이 사실은 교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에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것은 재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내가 바로와 같지 않은가, 좀 그 삶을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내 삶에 재앙이 있지 않습니까? 재앙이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많은 부분 욥처럼 애매하게 당하는 그런 재앙도 있습니다만 재앙 보통 동반되는 것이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교만할 때, 그때 이제 기근이라든지 전쟁이라든지 이런 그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오늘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재앙의 이유는 바로 모세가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바로와 같이 여러분의 삶에 재앙이 있지 않나요? 어쩌면은 왜 나의 삶에 이렇게 재앙이 있지? 때로는 여러분들만 그 이유를 알지 못하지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은 다 알지도 몰라요. 네가 그런 식으로 하니까 재앙이 있지. <laughs> 정말 나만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의 삶에 재앙이 있는 이유는 내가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만해서 모든 것에 있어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맘대로 결정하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재앙이 내리는 것입니다. 이제 재앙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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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서 10가지의 재앙이 내려집니다. 사실 진작에 들었으면 재앙은 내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이 나일강이 피를 변하는 이 재앙에서 바로가 들었다면은 나머지 9가지의 재앙은 경험하지 않아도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고 바로가 획 돌아서서 그냥 돌아가면서 하나님을 자기의 생각 속에 관념치 아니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바로는 계속되는 재앙을 맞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내 삶 속에 재앙이 있다 그러면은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부분이 있는가? 그리고 또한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치 않는 부분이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을 낮추고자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이 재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낮아져서 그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낮추셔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시려고 하십니다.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깨닫지 못한다면 아마 바로에게 두 번째 재앙이 갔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2차, 3차 재앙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네, 말씀을 듣고 깨닫기를 바랍니다. 내 삶 속에서 혹시 재앙이 있으면 돌아보십시오. 하나님, 내가 순종치 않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인정치 않는 부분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정말 바로와 같이 미련하게, 미련맞게 계속해서 재앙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한 번의 재앙을 통해서 내가 참 교만했구나. 모든 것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였구나. 이래서 나에게 재앙이 미쳤구나. 오 주님, 나의 삶을 돌이킵니다 라고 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을 바꾸시는, 그래서 바로와 같은 결과를 맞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바로의 삶을 통해 내 삶을 돌아봅니다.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십니다. 그 말을 잘 듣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였다면 바로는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가 누구간데 라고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였습니다. 그리할 때에 바로에게는 재앙이 불어닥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삶이 그렇지 아니한지요. 저희가 삶 속에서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리고 또한 내 삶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가운데 내 삶 속에 지금 재앙이 닥치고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 순간 빨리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또한 주님께 묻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내가 어떤 부분에서 순종치 아니하고 있습니까? 주님, 내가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였나이까? 그렇게 주님 앞에 물을 때에 성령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것이고, 순종으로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더 이상 재앙의 피해를 받지 않는 귀한 성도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눈에 기쁨이 되는 그러한 귀한 성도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이제 재앙을 통해 나의 교만함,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였던 그 교만함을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복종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재앙 가운데 거하지 않으려고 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